빗물을 모아두는 저장시설, 빗물저금통인데요. 모은 빗물은 나무에 물을 주거나 청소하는 데 쓰입니다. 수원 율천동의 빗물저금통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. 빗물 재활용으로 물 절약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김효승 기자가 전합니다.
주택 건물 한편에 놓여 있는 커다란 통. 빗물을 한 번 더 활용하자는 취지에서 주민들이 설치한 빗물저금통입니다.
어차피 버려지는 물인데 식물을 키우는 데 쓴다. 그 금전적으로도 이익이고 모든 게 여러 사람들이 보기에도 좋고 또 이 마당에 청소하는 것도 할 수 있잖아요.
주민들의 공감 속에 빗물저금통은 마을 전체로 퍼져가고 있습니다. 더 이상 쓰지 않는 들통 등에 귀여운 캐릭터를 그리고 수도꼭지도 달아서 곳곳에 놓아둡니다. 모아진 빗물은 텃밭과 나무 등에 물을 주거나 청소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.
이 물은 받아다가 그저 흘려보내지 않고 재사용함으로 인해서 또 탄소 발생량을 줄일 수 있는 탄소 중립 활동에 되게 좋은 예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런 그 사용하는, 사용하지 않는 들통이 있다라고 하면 주민들에게 기부를 받아서.
동주민센터는 마을 단위 친환경 활동으로 빗물저금통 설치를 더욱 늘려나갈 계획입니다.
마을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건지 네, 그런 것들을 논의를 했고 어, 다양한 방법으로 어, 그 투표도 했습니다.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우리가 율전동에서 해나가야 하는 과제로서 저희들이 삼고 있고 그거 그러한 결정을 주민들이 했다라는 게 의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만들어진 빗물저금통. 자원도 아끼고 환경도 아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Btv 뉴스 김효수입니다.